컨설팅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프론으로 오실 수 있나요? 프론? 여기 프론 7시. 잠깐
다이아 버크에 루나폼하면 1킬 나올 텐데.
이쪽으로 오시죠. 제가 한번 컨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따끔자도 one kill이 안 나는데 어떡해.
따끔자는 시정 one kill 나죠. 따끔자는 시정 one kill 난 지가 언젠데. 몇 달 냈습니다. 시정 one kill 난 지.
아 시정.
시정은 뭐 one kill 난 지 너무 오래됐어 이제. 자, 여기 프론테라 시장 7시로 오시겠어요? 제가 컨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르셋 대충 껴도 one kill 나지 않나?
또 그렇진 않습니다. 대충 껴면은 one kill은 또 쉽지가 않아요.
네, 가고 있습니다.
one kill은 조금 더 약간의 조금 더 장비 투자의 연장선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장비 투자가 좀 필요하거든. 맞나? 맞나? 요건가? 여기서 기다릴게요. 도구상인가 길드 창고 옆에서. 맞나? 장비 창고자. 자, 등짝을 보자. 일단은 지금 끝났죠. 요게 하필이면 요게 끝나가지고, 자, 일단은 볼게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요르 옷셋 좋습니다. 요르 옷셋 요거는 뭐 딱히 깔 게 없을 것 같은데 한번 인챈트가 잘 박혀있나 볼게요. 쌍눈, 파워포스, 명사수, 사수 괜찮아요. 자, 망토, 협상가, 레인지, 캐스터, 물리방어 좋아요. 신발. 자, 그린페러스가 예상치 못한 게 나왔는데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맥피가 올라가니까. Firing Shot, 사이즈 어택, 체력. 야, 그린페러스 나올 줄 몰랐네. 여기서 보통 그거 써야 되거든요. 그거 매그넘 브레이크 데미지 올라가는 거. 그게 짱인데. 베르포르타. 그 다음에 액세서리는 베타, 피지컬 파워, 성급 명궁. 똑같이 피지컬 파워, 성급 명궁에다 베타. 요거 괜찮고, 일단 뭐 신발의 카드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살 때 저게 박혀 있었어요.
무기, 아, 살 때 저게 밖에 있었어요? 아이고, 아쉽네요. 저거 밖에 있는 거 알았으면 좀 깎았을 텐데. 일단 맹독의 바이브까지 아주 야무지네요.
베르포르타랑 그린페러스 뭔 차이지?
그 vital이 더 올라갑니다. 요게 vital이 더 올라가요. 요거는 1밖에 안 올라가잖아요. 그거는 더 올라가. 요거는 뭐 괜찮습니다. 하단 중단에 병캐 좋아요. 요것도 뭐 깔 거 같고요. 앞판에 물론 물론 여기에 돈 모으면 이제 좀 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뒷판도 먼저 보고. 아, 뒷판에 레인지에 변캐가 부족하구나. 걸치것 듀얼. 일단은 의상, master weapon, shield, 보호 마스터 40보호 끼시면 되는데 지금 너무 비싸니까 40보호에다가 요게 그게 효과가 세트 효과가 있을 텐데 이거 세트 효과는 저항력 무시가 좀 중요하거든요. 27 이상이기 때문에 최소 7 정도는 좀 가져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요게 저항력이 좀 크거든요. 물리저항력이. 이 물리저항력 때문에 master weapon shield를 끼는 건데 저 같으면은 일단 제일 첫 번째 메모장을 잠깐 킬게요. 오래간만에 메모장을 키네.
바이탈이 더 높은 게 아니고 만피 만엠까지 있는 차이군요.
그렇죠. 꽤 차이가 큽니다. 근데 일단 치명적으로 큰 건 아닌데, 자, 우리 까치님 시정 1킬 1킬 세팅. 자, 일단 가성비 순으로 알려드리면은, 자, 일단은 master weapon shield를 7, 직작할 거면 7이고요. 만약에 구매할 거면 10짜리에다가 바탈, 파워, 인챈트 요거 되어 있는 거 사시면 돼요. 직작은 7까지만 하시고 구매할 거면은 10짜리에다가 바탈 파워 인챈트 되어 있는 걸로 하시고요. 의상은 둘째치고 앞판에 근데 라이징 나쁘진 않긴 한데, 앞판에 라이징은 나쁘지 않은데 쉐체 의상보다는 그래도 앞판에 건드리 낫겠다. 일단은 가성비 순으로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master weapon shield를 사셔야 되는데 만약에 12월 달에
투구 이스독을 껴봤는데 변캐 너무 딸려서.
아니 이수득은 안 돼요. 일단은 설명부터 먼저 드릴게요. 이거 가성비 순으로 알려드리면 가성비. 이 가성비 순서. 1등. 1등은요, master weapon shield를 바꾸는 건데, 직작을 할 거면 7로 가야 돼요. 12월. 요거는 이제 12월 재련 이벤트 기준.
12월 달, 다음 달에, 다음 달도 아니야. 10일 후에는 재련 이벤트라는 게 시작돼요. 그러면은 재련을 되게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직작을 할 거다면은 7까지 직작을 하시면 돼요. 7까지 직작하면 어떻게 되냐? 요 물리저항력 10% 무시가 생기거든요. 요게 큽니다. 물리저항력 10% 무시. 물리저항 무시, 저항 무시. 저항 무시가 10% 생기고요. 이거를 요렇게 가져갈 수 있어요. 저항 무시 10%가 생기고 Master Weapon Shield를 구매해야 되는 거는
브레스는 저항무시 필요 없지 않나.
그거는 방어 무시고 저항 무시랑 방어 무시랑 달라요. 그래가지고 Master Weapon Shield를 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컨설팅 할 거는요. 바로바로 뚜껑입니다. 자, 2등, 2순위, 이게 순위로 할게요. 1순위. 배너리벤은 지워버리자. 자, 2순위. 2순위는 바로 베르제 왕관. 베르제부부의 왕관을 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버스타는 건전사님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다 지켜보고 있다잉.
항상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베르제부부 왕관을 끼면요, 그 딜이 대폭, 예, 딜 상승 효과가 있고요. 딜 상승 효과 때문에 써야 되는 거고, 벨젠모가 좀 비싸긴 해요.
벨젠모 비싸다고요.
비싼 거는 그렇지만 일단은 컨설팅을 해야 되니까 비싼 거는 인정합니다. 킹정하는 부분이고요. 자, 2순위는 벨젠모. 3순위. 3순위는 뭐냐면요, 바로 쉐체 의상 세팅입니다. 쉐체 의상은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은 상단에는 룬나 2, 이게 상단에는 룬나 2 의상을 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중단에는 스토커, 그 다음에 하단에는 쉐체, 걸칠 것, 쉐체.
이거 보기 힘드니까 제가 띄어쓰기 좀 해드릴게요.
아, 드나 셰체 이상 쓰는구나 몰랐음.
아, 이게 가성비가 좋아서 쓰는 거예요. 이거를 쓰고 싶어서 쓰는 사람은 없는데 드래곤나이트 2 의상이 너무 비싸가지고 저도 이거 쓰고 있습니다. 듀얼에는 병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쉐체 의상 끼시면 돼요. 듀얼까지. 듀얼에다가 병캐 5% 증가거든요. 듀얼에다가 병캐 5%를 박으셔가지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듀얼 변태.
듀얼 변태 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주 만약에 4순위까지 간다면은 딥블루. 자, 딥블루 선글라스 껴야 되는데, 자, 맥피 13, 14% 이렇게 끼시면 되고, 맥피에다가 카드는 또 박아야 되는데 카드를 뭘 박냐면은 녹아내린 포링 카드 요걸 작해가지고 박으면 돼요. 딜 상승 이런 것도 빼버리자. 7재련, 10재련에 파워까지 잘 되어 있는 것을 구매하시고, 2순위는 이거 무조건 구매를 해야 돼요. 네, 요거는 구매를 하는 겁니다. 그냥. 3순위는 직작도 해도 되고 구매도 해도 돼요. 둘 다 상관없어요. 요것도 구매가 났습니다. 딥블루도. 제가 직작을 해봤는데, 예, 요것도 역시 구매가 났습니다. 녹아내린 포링 카드.
베르제부브 12 재련인가요?
아, 베르젤브 왕가, 아, 이것도 적어드릴게요. 구매해야 되고 12재련에 12A 재련, 12A 재련 되어 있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카드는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카드는 병캐 부족하면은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기본은 그거야. 요르투스 주교. 기본은 요르투스 주교 카드고, 그 다음에 병캐 부족하면 카트린드. 자, 요렇게 되고요. 뭐 여기서는 1순위 질문 없으실 것 같고, 2순위 12A는 구매를 해야 되고, 요르투스 박아져 있는 거 사시거나, 만약에 비어져 있으면은 두 개 중에 고르시면 돼요. 주교로 하든가 카트리나 케이돈 박든가. 그 다음에 3순위는 쉐체 의사 하는데 여기다가 듀얼에다가 병캐 박아주시고요. 캐스팅 부족하니까. 4순위에는 딥블루 선글라스를 구매하는데, 예, 맥피 13, 14%짜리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녹아내린 카드 요거 끼시면 되고, 5순위까지 첨언을 해드리자면은 해피벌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더 이상 뭐 할 게 없고요. 이제 도핑이 들어가야 되는데, 도핑에는 기본적으로 블랙 다이아. 아, 네, 공주님.
와, 시정 1킬이 겁나 빡시구나 띠긋.
시정 one kill이 겁나 빡센 건 아니고요. 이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1순위를 했는데 1순위 했는데 one kill 난다. 그럼 여기서 멈추면 되고, 이게 다 안 돼. 2순위 넘어가야 돼. 2순위 했는데 one kill 나. 그 멈추면 돼. 근데 안 나? 그러면 3순위 넘어가야 돼. 3순위도 안 나? 4순위, 5순위까지 넘어가면 됩니다. 자, 도핑은요, 블랙 다이아 버프라고 있습니다. 여기 아마 보라돌이 버프라고 있는데, 보라돌이 블랙 다이아 버프가 있고, 두 번째는 만델. 자, 7종 버프. 그거 뭐냐, 티켓 상단 7종 버프. 이게 루나포모아 버프라고 하는데, 루나포마 요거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쓰는 게 4대 룬, 튜리, 하갈, A, 럭스. 요거 룬 4개, 럭스룬 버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또 도핑 들어가야 될 게 셀러, HP 증가, 그리고 저거 레드허브.
요게 셀러마인 즙이랑 HP 증가 potion이랑 Red Herb Activator라는 도핑 물약이 있거든요. 그거 쓰시고, 그래도 부족하면은 이제 이벤트 도핑이 있어요. 요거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뭐 시정은 잘 날 거예요. 안 날 수가 없을 거예요. 일단 도핑부터 먼저 해보세요. 지금 도핑이 제대로 안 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영순위는 도핑부터 여기 먼저 쫙 해보시고, 이벤트 도핑은 지금 없을 수도 있겠구나. 지금은 없네. 자, 요렇게 도핑을 해보시고, 아, 여기다가 해야 될 게 그것도 있다. 그거 올마이티랑 파워 부스터랑 인피니티 부스터, 인피니티 드링크, 파워 부스터랑 인피니티, 요렇게 도핑을 쫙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차례대로 순서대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아마 1순위나 2순위까지만 하면은 나지 않을까 싶긴 해요. 1순위나 2순위까지만 가면. 만약에 안 나면은 3순위, 4순위도 가야 됩니다. 이 5순위는 그거랑은 상관없어요. 그 딜이랑은 상관없는데 요게 드랍률 10% 올려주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뭐 질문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고요. 아, 이거 5순위 해피벌룬 빼야겠다. 그냥. 어차피 좋은 거 끼고 있네, 여기. 병캐에다가 원거리 물리데미지 5%까지. 좋네. 이것도 병캐 8% 감소. 자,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르쳐주신.